안녕하십니까. 선인자동차 포드링컨 강서전시장에 근무하고 있는 전호평 과장입니다. 네, 오늘은 저희 포드 머스탱 차량 소개하는 영상을 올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지금 보시는 차량은 2.3 에코부스터 엔진이 장착된 모델이고요. 그 중에서도 이제 지붕이 없는 컨버터블 모델입니다. 저희 쿠페 모델하고 컨버터블 모델 이렇게 두 가지 차량 판매하고 있는데, 아무래도 고객님께서 이 머스탱에 대한 좀 로망이, 그런 오픈카에 대한 로망이 좀 있으셔서 컨버터블 차량이 좀 많이 나가는 편이기도 하고요. 또 일반적으로 그냥 데일리 카로 쓰시는 분들은 또 쿠페 모델을 많이 선호하시기도 합니다. 그 중에서도 지금 이렇게 보여드리는 차량은 2.3 에코부스트 컨버터블 차량이고요. 차량 가격은 6,700만 원으로 책정되어 있어요. 그래서 6천만 원대 수입 가성비 컨버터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소위 말하는 그냥 스포츠형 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에 저희 머스탱이 풀 체인지 돼서 나왔어요. 그래서 7세대 모델로서 디자인도 완벽하게 변화돼서 나오고 좀 정말 더 세련되고 아주 멋진 디자인으로 탈바꿈 되었고요. 그리고 전면 헤드램프 디자인이 이전 모델하고는 좀 많이 다르게끔 바뀌어서 나왔고, 후면 디자인이 또 더 입체적으로 아주 멋지게 잘 나왔어요. 이렇게 보시면은 직각으로 확 파여 있거든요. 꺾여 있는 모습 보이시죠? 그래서 조금 더 입체적이고 아주 멋진 디자인 보여주고 있고요. 전반적인 라인이 굉장히 멋져요. 그래서 고객님들께서 굉장히 좋아해 주시고 또한 출고도 많이 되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또한 가장 많은 변화는 이 실내죠. 이 기존에는 조금 올드한 실내를 좀 보여줬다고 많이 말씀해 주셨는데, 아무래도 이제 출시 연도가 좀 오래되다 보니까 기존 차량은 조금 올드한 느낌이 있었는데, 현재 모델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다시피 이렇게 와이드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이 사운드 자체도 완전 다릅니다. 그리고 요즘 트렌드에 맞는 이런 화려한 커브드 모니터 장착되어 있고요. 완전 full LCD, 그리고 기능적으로도 모든 기능이 다 탑재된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누가 이렇게 스포츠카에 반자율 주행이 들어갈 거라고 생각하겠습니까? 네, 아주 편하게 이용할 수 있는 adaptive cruise control 적용되어 있고요. 또 오토 홀드 기능도 적용되어 있어서 편하게 운전하실 수가 있으세요. 또한 여기 보시면은 드라이브 모드를 변경하게 되면은 네, 이렇게 화려한 애니메이션까지도 감상하실 수 있고요. 투박한 미국 차가 아니라 이제는 감성 넘치고 또 효율적이고 아주 멋진, 기능적으로도 좋고 멋스러운 그런 차량으로 탈바꿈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좀 실내 모습 간단히 보여드리고요. 뭐 열선 통풍 시트 다 기본 장착되어 있고, 또한 이 오디오 보시면은 뱅앤올룹슨 오디오까지 장착되어 있어서 아주 고급스러운 오디오 음악 감상하실 수 있고, 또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 무선으로 이용 가능하시고요. 그래서 무선 충전 패드까지 다 적용되어 있어 가지고 편하게 티내비나 카카오내비 이용 가능하십니다. 그럼 보시면은 이 시트도 메모리 시트까지 기본 적용되어 있고요. 또한 요게 지금 요물이죠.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적용되어 있어서 이 뒤쪽에 보시면은 캘리퍼가 두 가지가 있어요. 여기 지금 하나 큰 브렘보 캘리퍼 있고, 여기에 이제 드리프트 모드를 좀 지원해주는 그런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적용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이렇게 보시면은 정말 멋스럽게 잘 나왔고, 지금 현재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해당 모델은 2.3 에코부스트 모델인데요. 가성비 모델이긴 한데 여기에 브렘보 브레이크 시스템까지 적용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더 잘 달리고 잘 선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뭐 2.3 배기량 갖고 있지만 320마력에 육박하는 아주 큰 엔진 성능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혹시라도 2.3 모델이 조금 부족하다, 아쉽다라고 말씀하시면 이렇게 보시면은 이 모델 같은 경우는 옆에 배지 보이죠? 5.0 8기통 GT 모델입니다. 동일한 지금 컨버터블 모델이고요. 이렇게 top을 닫았을 때 느낌이 이렇게 보이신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개방했을 때 느낌, top 닫았을 때 느낌, 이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되시고, 지금 보시는 컬러는 이제 옐로우 컬러입니다. 노란색인데 좀 더 그냥 스포티한 그런 느낌 보여주고 있고요. 색감이 굉장히 멋있어요. 멋지고 또 저희 머스탱과 잘 어울리고, 이게 보시면은 그릴이 좀 달라요. 요거는 이제 하이 글로시로 해서 좀 더 공격적인 디자인 보여주고 있고, 뒤쪽에 보시면은 2.3 모델은 일반 모델이라고 보시면 되시고, 아무래도 5.0 모델이 조금 더 멋진 디자인 보여주고 있고 좀 더 화려하다 말씀드릴 수 있고요. 보시면 이 본넷 부분도 덕트 부분도 이렇게 되어 있어서 좀 더 강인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 휠도 더 멋스럽고, 여기 보시면은 캘리퍼도 더 크고 그리고 레드 컬러로 도색까지 되어 있기 때문에 좀 더 강렬한 이미지와 함께 더 좋은 성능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8기통 5000cc 대배기량 엔진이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또한 사운드가 달라요. 잠깐 제가 배기음 한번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머스탱 GT 모델의 배기음은 또 못 참죠. 한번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원격 시동도 가능하기 때문에 이걸로 들려드릴게요. 아주 멋진 사운드 들려주고 있죠. 그래서 저희 GT 모델 같은 경우에도 인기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고객님들께서 GT 모델을 아무래도 이제 가격대도 좀 나가기도 하지만 그래도 머스탱이라는 차량 구매하실 때 또 GT 모델, 요 8기통 감성을 느끼기 위해서 GT 모델을 많이 또 선택해 주시기도 하시거든요. 그래서 가성비 모델을 선호하신다고 하시면은 지금 보시는 2.3 에코부스트 엔진 6천만 원대 구매 가능한 모델을 선택해 주시고요. 또한 나는 좀 더 고성능 차량과 이 배기음, 멋진 배기음을 더 선호한다 라고 하시면은 지금 보시는 5.0 GT 모델을 선택을 해주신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해당 차량은 8천만 원대 구매 가능하시고요. 뒤에 있는 2.3 기본 모델은 6천만 원대 구매 가능하세요. 이번 9월 맞아서 분기 마감이 있는 달이죠. 그래서 좀 프로모션이 늘어나지 않을까 싶긴 해요. 그래서 전호평 과장에 연락 주시면은 최대 할인과 함께 넉넉한 서비스 담아서 빠르게 출고 좀 도와드리고요. 아쉽게도 저희 머스탱 차량이 재고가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그래서 현재 가지고 있는 재고는 빠르게 출고 가능한데 아무래도 이제 재고가 없는 차량은 조금 대기 기간이 또 2달에서 3달까지도 걸릴 수 있기 때문에 저희 차량 혹시 구매 계획하시는 고객님 계시다고 하시면은 언제든지 부담 없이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고 또한 있는 컬러는 최대한 빠르게 출고 약속 도와드리겠습니다. 전국에서 가장 좋은 조건과 혜택으로 빠르게 출고 도와드리도록 약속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 이렇게 마쳐드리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무더위도 한풀 꺾였고, 고객님들께서 이제 야외 활동 많이 하실 때니까 저희 머스탱 타고 한번 드라이브 한번 가보시는 거 어떨까 싶습니다. 네, 영상 오늘 이렇게 마쳐드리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